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천이십이 년도 쥐띠의 삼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달부터 여러가지 면에서 조심성 있게 해 나가시면 더 큰 결과를 얻게 되겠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 서로 의견 충돌이 생기지 않도록 서로가 잘 맞춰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활동을 많이 하게 되는 달입니다. 외부로 나가서 모임을 많이 가지시거나 또는 사람들과 만남을 갖게 되면서 본인의 에너지를 마음껏 밖으로 분출하게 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달부터 운이 좋으신 분도 계시겠으나 대체로 교통사고 등의 위험 주의하시고 먼 곳으로 이동 등 어, 주의가 많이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화재 등에서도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사람들과 부딪히거나 싸움을 하게 될 수도 있고 질병을 얻게 되면서 고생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치열하게 경쟁을 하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단체로 버스 여행을 하시거나 또는 단체 관광에서도 사고 등이 일어날 경우 보통 그 관광객 중에 삼재이신 분들이 많을 때 이런 사고의 위험을 겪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다 그런 거는 아니지만 가능하면 삼재일 때는 멀리 가시거나 어, 또한 많은 주의가 꼭 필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행히 어, 쥐띠분들은 복삼재로 하시는 일 등이 잘 되어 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 시기에는 남에게 받기보다는 베푸는 쪽이 더 좋으며 서로 경쟁하기보다는 한 발짝 뒤로 물러서는 것이 어, 또한 양보하시는 것이 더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어떤 일이든 계획을 잘 세우시고 크게 일을 벌리시는 건 좋지는 않겠습니다. 많은 활동을 하면서 또한 많은 지출도 하게 되겠습니다. 바쁜 날을 보내시면서 스트레스와 피로가 쌓이게 되며 건강이 좋지 않아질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확장은 좋지 않으며 조금 힘들 수가 있겠습니다. 금전은 좋은 편이 아닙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건 좋지 않으며 잘 되셔도 현상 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정에서는 무난한 한 달 되시겠습니다. 건강운은 좋지 않으니 과로하지 마시고 휴식 시간도 가지면서 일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먼 거리 여행에서도 주의가 꼭 필요합니다. 항상 돌발적인 사고 등의 어, 위험에서 꼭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이십칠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부터 운이 서서히 상승하게 됩니다. 본인의 목표가 확실해지면서 책임감 또한 강해지면서 원하는 바를 이루게 되겠습니다. 노력하시는 모습으로 주위에서 인정도 받게 되고 또한 본인의 위상도 올라가겠습니다. 대인관계에 신경 쓰시면 그 속에서 귀인이 있으며 본인을 돕게 되겠습니다. 이분들은 지금부터 본인이 하고 싶은 일에서 한 가지 선택하여 집중적으로 노력하시면 좋은 결과 나오겠습니다. 직장에서는 인정도 받겠으며 승진의 기회도 오게 됩니다. 꼭 본인의 실력을 마음껏 발휘해 보시길 바랍니다. 행운도 따르겠습니다. 그 어떤 일을 하셔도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되며 또한 여러 가지 기회도 이제부터 서서히 들어오게 됩니다. 누구와 함께 일을 하기보다 혼자 해 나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운이 들어와도 무리하게 투자하시는 건 좋지 않겠습니다. 또한 새로운 일을 진행하시기에도 이달에는 어, 좋지 않으니 이달 이후에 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문서운도 좋으니 자격증이나 또는 공부하시는 분들 노력하시면 좋은 결과 들어오겠습니다. 취업운도 좋겠습니다. 애정운도 그동안 서로 사이가 좋지 않았다면 더 좋은 관계로 회복되어 가겠고, 싱글이신 분들 어, 좋은 기회 이달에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삼십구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생각지 못한 운이 조금씩 들어오면서 하시는 일이 서서히 풀리기는 하겠으나 큰 수입은 없겠습니다. 금전은 무난하겠습니다. 열심히 본인의 실력을 쌓아 나가셔야 되겠습니다. 일에서 본인을 방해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어떤 일을 할 때 급히 서두르기보다는 꼼꼼하고 정확히 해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주식이나 투자 등에서도 큰 이득은 없겠습니다. 또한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이달에는 조금 힘들 수가 있겠으며 지출이 더 많을 수가 있겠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더 많이 노력하시는 시기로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도 욕심을 버리시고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큰 변화 없이 무난하겠습니다. 또한 직장의 이직 등도 좋지는 않겠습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는 거 좋은 시기가 아닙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욕심을 조금 버리시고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는 무난한 한 달 보내시겠고 연인이신 분들 좋은 만남 이어나가겠습니다. 건강운 좋지 않으니 돌발적인 사고나 위험 등에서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생각지 못하게 갑자기 작은 질병이 생겨나게 될 수도 있으니 항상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은 오십일 세 분들이십니다. 삼월에 운 좋지가 않으니 불안한 마음이 밀려오겠습니다. 이달 초에는 흉하게 되나 이달 말로 가게 되면서 조금은 길하게 되니 힘내시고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일을 추진하시는 거 좋지는 않겠습니다. 부동산 구입 등에서도 좋은 시기는 아닙니다. 대인관계에서 사람들과 트러블도 예상되며 어려움이 많겠습니다. 대인관계에 많이 신경을 쓰셔야 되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금전운이 좋지가 않으니 힘들겠습니다. 이분들은 사업보다 직장을 다니시는 것이 마음이 이달에는 더 편하겠습니다. 직장의 이동 좋지가 않으니 현재 위치에서 조금 힘드신 일이 있으셔도 꾸준히 노력하셔야 나중에 후회가 없겠습니다. 운이 약할 때는 움직이지 마시고 현재 일에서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만약 부득이하게 일을 포기하시는 일이 생기신다면 미래를 위해서 장기적인 계획을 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나 일에서 조금 더 버티시면 이후에 좋은 일도 있을 겁니다. 이달에는 서류 또는 문서 등의 일에서도 꼼꼼히 잘 살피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부동산 투자 등은 물론 좋지가 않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도 구설이나 시비 등이 올 수 있으니 항상 언행에 주의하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도 금전적 지출이 예상되며 조금 우울해지는 한 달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금전적으로는 수입보다 지출이 더 많아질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달에 생각지 못하게 건강이 나빠질 수가 있으며 병원 가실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 항상 주의를 많이 하셔야 되며 운전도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가정에서 걱정거리가 생겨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육십삼 세 분들이십니다. 자신감이 넘치고 의기양양한 모습은 좋으나 큰 욕심을 부리게 되면 결과는 크게 좋지는 않겠습니다. 이달부터는 개인보다도 단체 또는 조직을 더 먼저 생각하시고 일을 해 나가시게 되겠습니다. 또한 대를 위해서 소를 희생해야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이달부터는 본인이 조금 손해를 본다고 생각이 들어도 주위 사람들에게 베풀고 양보하게 되면 원하는 바를 얻게 되겠습니다. 부동산 매매 또는 구입 등에서도 좋겠습니다. 금전운이 좋아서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부족함이 없겠고 바쁜 달이 되겠습니다. 본인 주위에 사람들이 몰리게 되는데 좋은 사람도 어, 좋지 않은 사람도 있으니 잘 구별하시길 바랍니다. 오랫동안 꿈꿔오던 일이 이루어지겠습니다. 그러나 지출이 많은 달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제부터 서서히 승승장구 하시겠습니다. 여러 가지 계약 등에서도 본인 뜻대로 순조롭게 진행되어 가겠습니다. 다만 주변 사람들과 의견 대립 등이 예상되니 항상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금전적인 문제로 다툼 등이 예상될 수가 있겠습니다. 금전거래는 가능하면 가족이라도 하지 마시고 어떤 일에서든 한 발짝 물러서서 생각하시면 오히려 나중에 더 좋은 결과로 나오게 되니 어, 좋은 기회 또한 본인에게 다가오게 되겠습니다. 큰 돈을 만질 기회도 오겠습니다. 꼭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어, 이분들은 한 우물만 파면 좋은 결실을 얻게 되시고 본인의 지위가 앞으로 향상되며 실력을 발휘하게 되면서 본인의 계획이 순조롭게 잘 진행되어 가겠습니다. 행운이 함께하는 어, 미래가 되겠으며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에는 또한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는 시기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가정에서도 좋지 않은 사이였다면 서로 관계가 회복되는 시기가 되며 좋은 한 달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단 바쁜 일정으로 건강에 무리가 올 수가 있으니 피로가 누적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건강에 소홀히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꼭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주의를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애정면에서는 본인이 남을 도우면 그만큼 본인도 남에게 도움을 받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칠십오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본인에게 경쟁 상대가 많아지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도 크게 변화는 없겠으며 무난한 한 달 되시겠습니다. 금전은 또한 무난하겠습니다. 주식이나 투자 등에서는 이득은 없겠습니다. 사업의 확장 등은 좋지가 않겠으며 새로운 일을 추진하시는 것도 좋은 시기는 아닙니다. 현재 본인의 위치에서 노력하시면 좋겠습니다. 수입보다 지출이 더 커질 수가 있으니 항상 삼재의 시작이니만큼 사고나 작은 질병 등에서도 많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부동산 구입 등에서도 이달은 좋은 시기가 아닙니다. 또 이달에는 현재 일에서 변화를 주지 마시고 노력하시면서 보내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이분들 이달에는 부동산 구입 등에서도 좋지는 않겠습니다. 이동 변동도 이달에는 하지 않는 게 가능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건강 꼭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건강운 좋지가 않겠습니다. 생각지 못한 질병이나 또는 사고의 위험이 올 수가 있으니 항상 주의하시고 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는 무난한 한 달 보내시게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